반갑습니다. 세인트컷입니다. 자, 오늘 시공할 차량은 자, EV5 실내 액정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 자, 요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버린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 한번 시공해 볼게요. 자, 제품 박스를 개봉하면 클리닝 티슈, 두 종류의 먼지 제거 스티커, 코제거용 헤라, 극세사 타올. 자, 시공 전 먼저 준비사항은 자, 핸들을 최대한 아래로 내린 상태에서 몸쪽으로 쭉 당겨서 시공 공간을 확보해 줍니다. 그리고 둘째, 자, 시동은 항상 꺼진 상태, 액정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시공을 합니다. 자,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은 자, 정면 위, 아래 방향 스티커, 나를 보는 방향이겠죠. 일 번 점착면 스티커, 점착면을 제거 후 필름을 부착을 합니다. 이 번 보호지 스티커, 제거한 후 기포를 제거해 줍니다. 시공 전 항상 자, 위치를 확인해 줍니다. 자, 어느 정도 떼어야 할지, 어느 정도에 부착하면 될지. 이번 이브이 파이브 모델 같은 경우는 자, 이전 차량들은 다 커브드라 시공이 조금 어려웠어요. 그런데 자, 이번 이브이 파이브는 완전 평면, 시공이 매우 쉽습니다. 자, 시공 전 첫 번째 클리닝 티슈, 클리닝 티슈로 자, 깨끗이 한번 닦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자, 끝단 라인 한번 더 깨끗이 닦아줍니다. 자, 먼지 제거 스티커, 혹시나 있는 먼지, 보이는 먼지들 가볍게 제거해줍니다. 자, 그리고 먼지 제거 스티커는 잠깐 핸들 위쪽에 잠깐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에 자, 먼지 제거했던 스티커를 자, 정중앙 왼쪽 부분에 손잡이용으로 부착해 주세요. 일 번 이면지 스티커, 이면지 스티커를 자, 대각선 방향으로 천천히 제거해 줍니다. 자, 이면지 스티커가 제거됐을 때 본면은 두껍고 자, 이면지는 얇은 게 제거가 되겠죠. 대각선으로 꺾어서 사선으로 제거를 한번 해줍니다. 본면에 손가락이 닿지 않게끔 자, 위아래 정면 스티커 있는 방향까지 약 삼십 센티미터 가량 제거해 줍니다. 오른손으로 끝부분, 최대한 가까운 부분을 한번 잡아줍니다. 최대한 가깝게. 자, 그리고 필름을 위치를 잡을 때는 기둥 방향과 상단 라인 한 뼘 정도 라인을 먼저 잡아줍니다. 좀 당긴 상태에서 좌측 방향 맞아졌으면 자, 상단 방향. 팁을 먼저 하나 드리자면 필름을 반드시 넣기보다는 살짝 아래쪽을 들어서, 들어서 놔주는 게 자리를 잡기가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필름이 자리가 잡혔으면 살짝 눌러준 상태에서 반대편 이면지를 천천히 제거해 줍니다. 자, 마지막 한 뼘 정도 남은 상태에서는 꾹 눌러서 위치, 위아래 움직이는 위치 꾹 눌러주면서 이면지 필름을 제거해 줍니다. 자, 이 번 보호지 스티커 이번엔 바로 손가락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대각선 방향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얇은 면이 제거가 됐죠. 자, 본면 그대로. 자, 오른손에 헤라를 들고 이면 스티커 천천히 제거하면서 자, 이렇게 꾹 눌러서 제거가 안 되는 곳들은 자, 먼지다 보니 잠시 후에 먼지 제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지 제거할 때는 자, 먼지 제거 전용 스티커, 먼지 제거 전용 스티커로 한번 들어주고, 그리고 필름 설명을 해드리자면 디스플레이 보호는 두 가지, 자, 왼쪽 유광과 오른쪽 무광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왼쪽 유광의 장점은 본연의 색감과 선명도를 그대로 살려서 순정 그대로의 밝고 또렷한 느낌이고, 자, 단점은 고화질 특성상 운전자의 얼굴이나 실내가 약간 비치기도 합니다. 자, 그 반대로 오른쪽 무광은 지문이나 빛반사를 줄여주고 터치감도 부드럽고 손끝이 미끄러지는 듯한 자, 자연스러운 슬립감 또한 우수합니다. 자, 야간 주행 시에도 빛반사가 덜해서 눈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정리하자면 자, 화면의 선명함을 중요하게 본다면 유광, 눈의 피로를 줄이고 좀 더 편안한 사용감을 원하신다면 무광을 추천드립니다. 일본 정품 필름과 현대기아 PPF 패턴 협력사인 세인트컷의 콜라보로 완성된 디스플레이, 지금까지 세인트컷이었습니다.